안녕하세요. 복싱 매니지먼트 코리아 황현철입니다. 이 시간에는 국내 주니어 미들급의 강타자로 많은 사랑을 받았고 또한 WBA 주니어 미들급 세계 챔피언이었던 유재두 선수의 동생으로 많이 알려졌던 Je Hyung 선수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이 경기는 Je Hyung 선수가 백인철 선수에게 그 동양 타이틀 도전을 했다가 실패를 하고 그 두 번째 가진 재기전인데요. 일본의 혼혈 복서 그 마루오 다다시를 국내로 불러들여서 가진 논타이틀전입니다. 지금은 3라운드고요. 자, 지금 턱에 정확한 그 라이트 훅을 명중을 시켜서 그 다운을 뺏어냈어요. 자, 복부랑 안면 가리지 않고 그 무차별 공격을 하는 Je Hyung 선수인데, 하여튼 일본 선수들의 정신력은 참 좋아요. 그 저런 강력한 펀치를 얻어 맞으면서도 계속 버텨내고 있습니다. 마루오 다다시 선수는 그 17전 9승, 7KO승 7패 1무를 기록하고 있는 그 일본의 중견 복서고요. 이 경기가 있기 1년 전에 그 일본 주니어 미들급 타이틀에 도전했다가 무겐 가와사카 선수에게 판정패했던 경력이 있습니다. 무겐 가와사카는 국내에서 이제 황충재 선수에게 그 한 차례 KO가 된 적이 있었고요. Je Hyung 선수는 1958년생이고 78년도에 신인왕전으로 프로에 데뷔를 했습니다. 3연승으로 신인왕에 올랐고 그 후에 5연속 KO승을 기록하면서 80년 4월에 장종배 선수를 7회 KO시키고 한국 웰터급 챔피언이 되었죠. 하지만 5개월 후에 첫 방어전에서 황준석 선수에게 이제 판정패로 타이틀을 내주고 이어서 오광열 선수에게도 부상 판정패, 또 이승순 선수에게는 2회 KO패, 이렇게 3연패를 기록하게 됩니다. 이후에 주니어 미들급으로 한 체급을 올리면서 그때부터 이제 그 펄펄 날기 시작을 하는데요. 16연승, 그 중에 15번의 KO, 그리고 13연속 KO승을 기록하면서 백인철 선수의 동양 타이틀에 도전을 하지만 그 5라운드 KO패로 그 타이틀 획득에는 실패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두 번째 재기전을 그 갖고 있는 Je Hyung 선수인데, 그 당시에 주니어 미들급 챔피언 백인철 선수가 아니었다면 아마 동양 그 무대는 충분히 밟았을 수 있을 그런 선수로 평가를 받습니다. 하지만 굉장한 그 강적이 챔피언으로 군림하고 있었기 때문에 동양 챔피언까지는 가지 못했어요.
자, 지금 3라운드가 끝났습니다. Je Hyung 선수의 기량을 지금 보고 계시지만 중량급으로서 굉장히 그 빠른 스피디한 연타, 또 묵직한 펀치력, 테크닉도 상당히 뛰어나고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 경량급 선수들의 몸놀림 같은 그런 그 유연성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상대하는 마루오 다다시 선수로서는 어느 하나도 Je Hyung 선수보다 나은 부분이 없어 보입니다. 뭐 잽부터 그 콤비네이션이라든지 어떤 연타, 모든 부분에서 Je Hyung 선수가 우위를 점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전혀 Je Hyung 선수에게 위협이 되지 못하고 있어요. 저런 정도의 실력을 가진 그 선수라면 Je Hyung 선수가 요즘 활동을 했다면 어떤 지역기구의 타이틀 그 홀더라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좀 불운했었죠. 그 당시에 백인철이라는 큰 산이 있었고 또 이제 이 경기가 있고 한국 타이틀을 한 차례 더 획득한 후에 그 일본에서 카를로스 엘리오트와 이제 OPBF 그 동양 챔피언 결정전을 갖게 되는데 그 카를로스 엘리오트가 상당한 강자였어요. 많은 복싱 팬분들께서 기억하시겠지만 황충재 선수를 국내에 와서 KO를 시켰거든요. 아, 지금 경기가 끝났습니다. 일본 측 그 마루오 다다시 코너에서 도저히 상대가 되지 않기 때문에 파워를 투입하면서 Je Hyung 선수의 KO승이 선언이 됐습니다.
소속의 Je Hyung 선수가 4회 1분 22초에 KO로 이겼습니다.
87년 4월에 엘리오트 선수와 그 동양 타이틀 결정전을 갖지만 엘리오트 선수가 그때 14승 14KO승 1패를 기록하고 있었거든요.
Je Hyung 선수에게는 한국권투위원회 이사이신 이찬재 이사로부터 우승 트로피가 수여되겠습니다.
9라운드 KO패를 하면서 이제 Je Hyung 선수는 은퇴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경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